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해남에서 온 건강한 햇살, 국산 건조 비트 300g 한 팩으로 간편하게 즐기세요. 차로 마시거나 요리에 활용해보세요. 8,800원으로 건강한 일상을 시작하세요. 4위입니다. 사라상회 쫑상추 절이지상추 1kg. 신선하고 맛있는 상추로 쌈밥의 즐거움을 더하세요. 지금 바로 7,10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갓 구운 듯 따끈한 씨앗호떡의 풍미. 정성 가득한 맛있는 씨앗호떡, 냉동, 10개입 한 팩으로 간편하게 즐겨보세요. 겉은 바삭, 속은 꿀과 씨앗의 조화. 온 가족이 좋아하는 간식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마누카닥터 마누카꿀 3개 세트를 36,480원에 만나보세요. MGO41 특별한 마누카꿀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넉넉하게 즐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. 건강한 달콤함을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스머커즈 포도잼으로 부드럽고 달콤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510g 넉넉한 용량에 2% 할인까지 더해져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베이커리 잼 코너에서 맛있는 행복을